아, 오늘은 좀 더러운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똥 얘기. 연결 없대연봉입니다. 오늘은 더러운 얘기를 좀 할 거예요. 똥 얘기인데, 똥 얘기를 왜 갑자기 군생활 하면서 똥 얘기를 왜 하냐면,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똥 때문에 힘들었던 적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사실 후보생 때하고 막내 때, 이렇게 군대는 단체 생활이잖아요. 나만의 시간을 갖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. 이제 똥이 마려울 때도 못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이제 사실 이것 때문에 제가 군생활이 좀 힘들었어요. 초반에. 다른 게 아니라 뭐 훈련이 빡세고 뭐, 뭐 고향에 이제 뭐 부모님 친구들하고 헤어져서 뭐 외롭고 이런 걸 다 떠나서 저는 아침에 똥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. 보통 이제 기상 나팔 여섯 시에 울리면 여섯 시 반, 그러니까 삼십 분 정도 후에 모든 청소나 내 이제 정리, 그 다음에 내가 이제 기-, 전투복을 입고 밖에 나가서 이제 아침 점호를 이제 하잖아요. 근데 그 사이에 각자가 해야 되는 업-, 임무들이 되게 많아요. 이제 자기 침구류를 개야 되는 건 당연히 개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청소도 해야 되고, 그리고 뭐 이렇게 이것저것 정리하고 내가 옷도 입고 뛰쳐나가야 되는데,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무조건 화장실에 가야 되는 사람이었어요. 군대에 있을 때 이거를 못 맞추겠는 거예요. 다른 거는 나의 개인적인 일이 아니라 이게 단체 생활에서 필요한 업무들을 하는 거라서 내가 내 일을 안 하면 다른 누군가가 내 일을 해주든가 아니면 내 것만 못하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난 무조건 그 일을 해야 돼요. 근데 그 일을 하고 있으면 이 속에서 부글부글 끓고 오거든요. 근데 그래서 몇 번 이렇게 참, 참고서 이제 점호를 하러 나가면, 어, 점호만 한다 끝이 아니에요. 점호를 한다는 건 전날 밤에 있었던 어떤 상황에 대해 특, 특이사항에 대한 보고를 해야 돼요. 뭐 아팠던 사람이 있었는지, 혹은 뭐 간밤에 특이사항 있었는지 그런 이제 보고를 하면서, 그 다음에 이제 국군 도수체조라고 이제 군인들이 아침마다 하는 체조가 있어요. 그 국군 도수체조를 해야 되고, 또 이게 체조를 하다 보니까 이 안에 있는 이 뭐지? 이게 똥이 더 많이 얻게 되는 거 알죠? 이게 순환이 되면서. 그리고 거기서 끝이 아니에요. 바로 밥 먹으러 가요. 아, 거기서 또 간단하게 뛰었어요. 한 일 점 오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 정도 뛰고, 그 다음에 이제 밥을 먹으러 바로 가요. 근데 밥 먹고 오면 한 일곱 시 반, 여덟 시 사이쯤 될 건데, 그러면 아침 일어나서 저는 똥이 마려운 채로 두 시간을 참아야 되거든요. 진짜 이게 저는 훈련보다 사실 솔직히 더 힘들었어요. 참을 수 있는 게 있고 못 참을 수, 못 참을 것 같은 날이 있잖아요. 이럴 때는 진짜 뒤질 것 같아요. 막 이렇게 식은땀 나면서 진짜 막 하늘이 노래지고 아무것도 들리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아요. 진짜, 진짜 그 괄약근 조절 잘못하면 그냥 바로 싸는 겁니다. 저는 이제 견디기가 너무 힘들었어요. 이게 막, 이제 자대 가서 막내 때도 마찬가지거든요. 막내 때도 그 개인 시간이 없거든요. 근데 그래서 아, 특전사 입대, 아니지, 군대 입대 꿀팁 중에 하나가 아침에 똥 싸는 버릇 하지 마세요. <laughs> 졸라 힘들어요.